자연을 벗삼아 기타를 쳤다. 난 참 자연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어, 멍멍이들이.
언제부턴가 여행을 떠나요가 내 십팔 번이 됐다. 밥을 먹고 종종 오르는 곳인데 군부대가 떠난 이후로 흔적이 많이 남아있는 곳이다.
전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
시골의 야산은 길인 곳과 길이 아닌 곳의 경계가 애매모호하다. 정상까지 소요 시간은 짧지만 낙엽경사의 난이도도 상당한 편이다. 오르면서 매번 들어가 보고 싶은 곳인데 용기가 선뜻 나지 않는 공간이다. 빛의 벙커 파주편을 찍으려 엘이디 등도 바리바리 챙겨서 왔는데 결국엔 들어가지 못했다. 나의 선택은 양지 바른 곳. 소나무 파라솔의 보호 속에 난 연주를 계속했다. 오늘은 정말 봄날씨였다. 내려오는 곳곳에서도 연주는 계속됐다. 낙엽을 방석 삼아 착석에 성공했다. 오늘의 웨이트는 휴식이고 각개전투 기타 총편으로 유산소를 대신한다. 벙커의 입구 쪽이다. 자신있게 앞으로 나아가고 싶지만 내 전투력은 여기까지다. 한 시간가량 기타 연주에도 귓가엔 개소리만 맴도는 하루였다.